우리 옆에 사람들하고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예. 예, 삼 부 예배 나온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제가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오늘은 이렇게 나비 넥타이도 이렇게 메고 부끄럽지만 섰습니다. 지난주하고 이번 주 연이어서 미국 네브라스카 주립대학의 스티네트 교수가 삼천 가정을 샘플로 해서 건강한 가정에게는 여섯 가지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이론, 어, 이게 임상을, 임상 실험을 한 이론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는 세 가지 정도, 오늘은 세 가지 마무리하면서 은혜를 좀 받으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건강한 가정의 첫째 요소가 감사하는 가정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가족끼리 서로 감사가 넘치면 행복하더라, 그 말이에요. 두 번째는 헌신하는 가정이다. 가족이 서로 간에 서로를 위하여 헌신할 때 건강한 가정을 이룬다라는 것이고, 셋째가 교통, 대화가 풍성한 가정. 여러분, 가정 안에 대화가 살아있으면 아이들도 엇나가지 않거든요. 아이들이 자기 일을 자꾸 숨기려고 할 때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가정 안에 솔직하게 모든 것을 오픈할 수 있는 대화가 만든 이루어진 가정들은 건강한 가정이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오늘은 네 번째로 함께 시간을 갖는 가정이 건강한 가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가정을 연구하는 학자들에 의하면 건강한 가정의 많은 특징 중에 가족끼리 함께 시간을 공유한다. 물론 요즘 바쁜 시대에 어렵겠죠. 남편은 남편대로, 또 아내는 아내대로, 또 아이들은 공부하느라 어렵겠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이 함께 시간을 갖는 일을 최선을 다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가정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도 우리가 아이들을 위하여 시간을 가져주고, 또 어른이 되었을 때도 야, 우리가 일요일 날, 주일 날, 일주일에 딱 한 번은 함께 식사하자. 그래서 식사하면서 가족 간에 함께 시간을 갖고요. 또 가까운 야외라도, 야외라도 가족과 함께 피크닉도 좀 가고, 그래서 가족이라고 하는 것이 함께함으로 가족 공동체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경험들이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가정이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이라는 거예요. 최근에 국제 빈곤 환경 아동 청소년을 후원하는 기관에서 소원 편지라고 하는 리서치, 아이들에게 소원 편지를 받는 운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많은 편지 중에 여덟 살 민지라고 하는 친구가 소원 편지를 이 기관에다가 보낸 거예요. 내용을 잠깐 한번 읽어볼까요? 아빠는 힘들게 일하시느라 집에 늦게 들어오십니다. 엄마는 두 음식점에서 일하느라 집에 있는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족들과 함께 놀러 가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편지를 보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나요? 아이들이 어린이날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이 뭘까? 그렇게 조사를 했더니 우리가 대개 게임기라든가 스마트폰, 용돈 이런 것이 아이들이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천십오 년 직업 체험 테마파크 업체에서 아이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어린이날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이 뭐냐? 그 일 위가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그래요. 이거 아주 중요한 대답이거든요. 아이들은 엄마와 함께하고 싶은 거죠. 가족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거죠. 그 어떤 물량적인 선물보다도 함께 시간을 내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피크닉도 가고, 아, 이런 시간, 그런 시간들을 아이들이 함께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러시아 대문호인 도스토예프스키가 그가 쓴 책 카라마조프카의 형제들에서 이 어, 도스토예프스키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깊이 새겨야 될 말을 했는데요. 마음속에 아름다운 추억이 하나라도 남아있는 사람은 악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 그런 추억들을 많이 가지고 인생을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그 사람, 그 사람은 삶이 끝나는 날까지 안전할 것이다. 이 저자가 이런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많은 추억을 남겨주고 그러면 그 좋은 추억들이 기억에 남아서 엇나가지 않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새롬의 교우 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가족을 위해서 시간을 내서 아이들과 함께 하시고, 다 큰 아이들이라도 야, 우리가 일주일에 한번 식사 같이 하자. 그래서 식탁에서 진솔한 얘기도 나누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갖는 가정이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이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요, 정신적인 건강을 갖는 가정이다. 저는 이 부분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가족 안에 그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어떤 가정은 낙관주의적인 사고를 갖는 가정도 있고, 어떤 가정은 또 적극적인 사고를 주관하는, 주장하는 가족이 있을 수 있고, 어떤 가정은 윤리적인 가치관을 소중하게 여기는 가족이 있을 수 있고, 어떤 가정은 함께 나눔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가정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책을 읽다 보니까 대개 이 depression 우울증에 많이 걸리는 유형들의 그 특징들이 뭐냐면, 그 우울한 가정에서 자라난 아이들이 커서도 depression에 걸릴 확률이 많다라는 통계예요. 쉽게 말하면 가정이라고 하는 이 베이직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가정은요, 토양이거든요. 이, 이 토, 가족은, 가정은 토양이고 아이는 거기에 심기우는 화초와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 토양의 질에 따라 화초의 크기와 향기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의 정신적인 건강에 따라 아이의 크기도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 건강한 토양을 가지고 있으면 그 속에서 화초처럼 자라난 아이들이 건강한 영향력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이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얼마나 건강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건강한 아이들이 자랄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거죠. 건강한 토양에서 자란 화초들은 병충해나 그런 어, 벌레들이 와도 이겨내듯이 건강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시련이 와도 잘 이겨내는 거예요. 제가 목양하면서 이 정신적인 건강한 가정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제가 그분들에게 항상 이런 얘기합니다. 아이 하나만 더 낳으시면 안 되겠느냐고. 너무 아쉬워요, 그런 가정들은. 여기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얼마나 행복할까 해서 아이를 하나 좀 더 낳으시면 안 되겠느냐고 이런 말을 한 적도 있거든요. 왜요? 그 가정이 정신적으로 참 건강해요. 그러니 거기서 아이들이 태어나도 아이들의 미래가 너무 밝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세요? 부모가 비판을 잘하면 아이들은 부정적인 성격을 갖게 되는 거예요. 부모가 고집을 자주 부리면 아이들은 난폭한 성격을 가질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예요. 부모가 자주 강압적인 태도를 보이면 아이들의 성격이 소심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부모가 어려운 환경에서도 잘 견디어내는 모습을 보면 아이들은 인내심과 지구력을 배우게 된다라는 거죠. 부모가 자주 칭찬을 하면 아이들은 남에게 감사할 줄 아는 성품을 갖게 되고, 부모가 모든 일에 공평하면 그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정의를 배우게 된다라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들을 따뜻하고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면 아이들은 남을 믿는 안정된 성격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들을 자주 인정하면 그 속에서 자란 아이들은 자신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아이로 자란다라는 거죠. 결국에 가정은 토양이거든요.
정신적으로 성숙한 토양을 갖는 가정은 거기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많은 좋은 영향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좋은 가정은 아이들을 많이 낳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너무 가정이, 토양이 너무 어려운 가정들은 그곳에서 자라난 아이들이 곤욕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학자가 말하기를 건강한 가정, 행복한 가정은 그 가정의 베이직, 이 토양이 건강한 가정, 그래야 그 속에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자식은 결국 부모의 거울이거든요. 여러분 아세요? 돌아가셔서 볼 수 없는 부모의 걸음을 아이들이 보여주는 거예요. 자기 걸음을 볼 수 없는데 딸이 그 걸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결국 자식은 부모의 거울인 겁니다. 그래서 부모는 늘 배워야 되는 겁니다. 음. 여러분, 아이를 키우는 부모는 진짜 많이 배우셔야 돼요. 아이들은 이 시기에 뭐가 중요한지를 좀 고민하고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춘원 이광수 선생님이 이런 말을 했거든요. 사람은 사랑이 무엇인지 알기도 전에 결혼을 하고 부모의 역할이 무엇인지도 알기 전에 자식을 낳고 인생이 무엇인지 알기도 전에 죽는다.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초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 어떻게 케어해야 될지, 이럴 땐 어떻게 아이들에게 해야 되는지 진짜 많이 배워야 돼요. 초보자가 되면 안 됩니다. 부부관계에 갈등이 있는 분들은 건강한 부부는 어떤 관계인지, 무엇을 추구하는 부부가 건강한 부부인지 이런 것들을 읽고 배워야 되는 것이죠. 왜요? 다 초보니까 말이죠. 초보 운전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아이들 양육하는 법이라든가 부부간의 좋은 관계법이라든가 재정관리하는 방법이라 이런 것들을 배워서 우리 안에 있는 가정 안에 있는 아이들에게 잘 양육하는 것이 대단히 필요해요. 그래서 가정이 정신적인 건강이 좀 높은 그런 가정의 토양에 아이들이 자라면은요, 미래가 있고 실은 꿈이 있는 겁니다. 그런 가정들은 제가 자주 그랬어요. 아이를 좀 하나 더 낳으시면 안 되겠냐고. 실패하지 않으니까. 그런 가정들이 있어요. 아, 이 가정에는 좀 아이가 많으면 더 건강한 아이들이 이 속에서 행복하게 자랄 텐데, 역으로 어떤 가정은 매 부부가 싸우고 칼부림 나고 애들은 또 세 명, 네 명 되고 너무나도 안타까워요. 그 속에서 아이들이 뭘 배울 수 있을 것이며 토양이 너무나도 잘못됐어요. 이 아이들이 엇나가고 나중에 큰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가정의 정신적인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모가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죠. 배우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마지막은요, 위기관리 능력이 있는 가정이 건강한 가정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가정생활하다 보면 위기가 오잖아요. 자식으로 인해서 위기가 올 수 있고 부부간의 위기가 올 수 있고, 그럴 때 이 위기관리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건강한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 안에서 위기가 올 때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되고 성숙의 기회도 되는 거거든요. 가족 안에서 위기를 만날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아이들이 위기가 왔을 때 부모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부간의 위기가 왔을 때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를 배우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거죠. 여러분, 천구백칠십삼 년에 좀 재미난 학설 하나가 생겼는데요. 영국의 최대 휴양지인 서머랜드 호텔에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당시 호텔에는 약 삼천 명가량의 투숙객들이 있었는데 불길이 빠르게 번져서 육십일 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호텔 사고예요. 약 사백 명의 부상자를 낸 후 불이 꺼졌는데, 이 사건이 있은 후에 현장을 조사한 어느 심리학자가, 마음의 심리를 연구하는 심리학자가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이 호텔 화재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됐다고 그래요. 그게 뭐냐면, 가족이 함께 휴가를 온 사람들은 거의 다 생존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물어봤대요, 가족들에게. 어떻게 당신은 이 불길에서 살아날 수 있느냐? 그랬더니 가족들이 똘똘 뭉쳐서 어떻게 하면 빠져나갈 건가? 아이들을 먼저 보내고 부모가 뒤따라오면서 이 화재에서 생존을 거의 다 가족들이 함께 투숙한 가족들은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여기서 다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었다라는 것. 이것이 심리학자가 밝혀낸 아주 중요한 포인트였다고 그래요. 가족이 함께 힘을 합쳐서 탈출한 거죠. 여러분, 어려움이 올 때, 위기가 올 때 가족이 함께 모여서 위기를 극복하고, 여러분, 아이들은 위기에 노출되어 있잖아요. 사춘기일 때 얼마나 진짜 복잡합니까? 중삼은 중삼이 있어서 김일성이 못 쳐들어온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 위기들, 자녀들로부터 어차피 겪어야 될 그 위기들을 겪었던 사람들의 상황들을 좀 연구하고 공부하고 배워서 동일하게 찾아오는 사춘기 때 우리 가정의 위기를 겪을 때 부모가 잘 대처하고 그 위기를 잘 극복하면 더 성숙한 가정의 모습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 위기가 올 때 방치하면 큰 문제를 겪게 되는 거죠. 이게 위기관리가 잘 된 가정, 그런 건강한 가정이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라고, 어, 가정과 집은 좀 다른데요. 집을 우리가 하우스라고 그러잖아요, 집을. 근데 가정은 홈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의미가 좀 다릅니다. 집은 건축 재료를 가지고 짓지만 가정은 사랑이라고 하는 재료를 가지고 짓는 거거든요. 집은 돈으로 살 수 있지만 가정은 결코 돈으로 살 수 없죠. 오늘 우리는 건강한 가정의 여섯 가지 원리들을 학자들의 말을 중심으로 나눠보았습니다. 그러나 이게 전부 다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이십칠 편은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의 중요한 원리 하나를 우리에게 일러주어요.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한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도 헛되도다. 저는 오랫동안 목회하면서 이 말이 정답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집을 세워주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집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도 허사입니다. 제가 일 부, 이 부 예배 때 이런 얘기 했어요. 제가 전에 목회할 때 김모 집사님이 계셨어요. 공무원이었는데 퇴직을 하셨던 분인데 이분은 빌라에 삽니다. 부인이 권사님이었는데 오 층 빌라, 그것도 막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너무 어려운 그 빌라에서 한 십오 년, 이십 년 넘도록 살았던 분이에요. 이분이 공무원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어느 날 이분이 자랑하더라고요. 목사님, 우리가 아파트 분양을 받았어요. 팔 층 분양을 받았는데 내년 후년 정도면 입주되는데 너무 기뻐요. 부인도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심방 가서 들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았을까 심방전도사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김 집사님이 병원에 입원했대요. 아니, 그 건강한 분이 왜 입원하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그분이 암이 걸렸대요. 암이 갑자기 찾아온 급성암에 걸린 거예요. 그때가 폐암인가 뭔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그분이 이제 암병동인 여기 대전 유성에 암병동이 있거든요. 거기에 입원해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심방을 갔죠. 가서 위로하고 하나님이 함께하기를 원한다고 예배도 드리고 했는데 병원에서 딱 삼 개월 살 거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요즘 의학이 얼마나 발달됐는지 정말로 삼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제가 장례를 집례를 할 때 진짜 많은 생각을 했어요. 결국 그분과 그의 아내는 그 분양받은 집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없는 집 못 들어간다며 포기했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그들이 얼마나 수고를 했어요, 그 집을 얻기 위해서. 근데 그 수고가 다 헛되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된 거예요. 정말로 목회하면서 너무 많이 봤어요. 하나님이 집을 세워줘야 되고 하나님이 성을 지켜줘야 되는 거죠. 왜요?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이 절은 이렇게 또 말하잖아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아침부터 열심히 일하고 저녁까지 열심히 일해도 그 수고의 떡을 먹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봤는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수고의 떡을 먹을 수도 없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나의 자녀들을 지켜주셔야만이 안전한 거예요. 수고의 떡을 먹음이 먹지 못하는 경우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수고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는 거죠. 미국의 프로골프 선수였던 폴 에이징어라는 사람은 좀 유명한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요. 이분이 이제 골프를 치다가 유명한 프로 선수입니다. 이분이 암의 판정을 받은 거예요. 몸이 아파서 병원 갔다가 암이라는 증상, 저기 의사의 진단을 받고 항암을 하고 이제 치료에 들어갔죠. 오랫동안 치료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골프, 이 좋아하는 골프도 못 치고 오랫동안 치료를 잘 마친 다음에 이제 건강을 좀 회복했어요. 기자가 와서 이분에게 물어봅니다. 아직도 골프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때 이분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네, 제게는 아직도 골프가 중요합니다. 근데 중요하지 않기도 합니다. 저는 골프를 좋아하고 잘하는 것이 저의 직업이기도 합니다. 저에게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제 삶의 우선순위에 골프는 네 번째입니다. 예전에는 골프가 첫 번째였고 이 골프가 저에게 하나님이나 마찬가지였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저의 첫 번째 우선순위는 하나님이십니다. 둘째는 제 가족이고요. 셋째는 친구들이고 넷째가 골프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골프는 그저 작고 하얀 공을 치는 것일 뿐입니다. 물론 저에게 이것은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골프공보다 훨씬 크신 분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분은 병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존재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됐죠. 골프가 우선순위의 일 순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일 순위라는 것을 아파 보니까 그것을 알게 되는 거죠. 일이 생기기 전에 올바른 우선순위를 깨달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신가요? 하나님의 가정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수고해도 그 수고의 떡을 먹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우선순위, 하나님이 내 가정의, 내 가정의 주인이 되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제대로 세워져야 돼. 인생을 사는 동안 큰 역경을 만나지 않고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내 신앙의 우선순위가 제대로 결정될 때입니다. 우선순위가 잘못되면 하나님의 평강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먼저 두는 자들은 평안한 잠을 주신다라고 말했어요. 이런 자들에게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상급이고 네가 어려움 당할 때 자식이 너에게 큰 힘이 될 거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새롬의 교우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참 좋은 가정, 복된 가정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원합니다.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이들 철들고 밖에 나가면 우리가 어떻게 못해요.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그 자율학습 끝나고 교회 가서 기도하고 집에 가야지 하고 갔더니 저 예배당 앞에, 예배당 앞에 저희 모친이 기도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 집이 장사를 해서 늦은 저녁에 가서 기도하시는데 제가 뒤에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어머님이 저 앞에서 기도하고 계세요. 이렇게 고등학교 삼 학년 때로 기억이 납니다. 무슨 기도 하나 이렇게 들어봤더니 우리 큰아들 주의 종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그분이 그 시간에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더라고요. 지금도 그것이 늘 어버이 주일이면 떠오릅니다. 실은요. 여러분, 이찬수 목사님이 그랬잖아요. 나는 엇나갈 수가 없다. 나를 위해 기도하던 그 어머니의 기도가 지금도 들려온다. 이런 말을 했거든. 어머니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나비 넥타이도 메고 어머니의 기도라고 하는 찬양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